출근길 묵상 삼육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일일. 기회를 박차면 또 올까? 신약성경에 기록된 그리스어에는 시간이라는 뜻의 단어가 두 가지 있습니다. 크로노스와 카이로스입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신들의 이름이지요. 어떤 힘이 있어도 막을 수 없는 세월 그 자체를 의미하는 물리적 시간이 크로노스입니다. 그러나 카이로스는 좀 독특합니다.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카이로스는 앞머리가 무성하지만 뒷머리에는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기회란 쉽게 눈에 띄지 않지만 알아본 사람이 무성한 앞머리를 잡을 수 있도록 배려한 겁니다. 기회가 지나가면 뒷머리에는 잡을 만한 머리카락이 없습니다. 카이로스는 성경에서 하나님의 목적에 따라 지정된 특별한 시간을 말하고 기회라고 불립니다. 바울의 교훈에 카이로스가 나옵니다. 세월을 아끼라. 그리스어로는 이런 뜻입니다. 기회를 사라. 오늘 말씀은 창세기 이십칠 장입니다. 야곱이 아버지에게 나아가서 내 아버지여 하고 부르니 이르되 내가 여기 있노라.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야곱이 아버지에게 대답하되 나는 아버지의 맏아들 에서로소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명하신 대로 내가 하였사오니 원하건대 일어나 앉아서 내가 사냥한 고기를 잡수시고 아버지 마음껏 내게 축복하소서. 이삭이 그의 아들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그가 이르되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삭이 야곱에게 이르되 내 아들아, 가까이 오라. 네가 과연 내 아들 에서인지 아닌지 내가 너를 만져보려 하노라. 야곱이 그 아버지 이삭에게 가까이 가니 이삭이 만지며 이르되 음성은 야곱의 음성이나 손은 에서의 손이로다 하며 그의 손이 형 에서의 손과 같이 털이 있으므로 분별하지 못하고 축복하였더라. 이삭이 이르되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그가 대답하되 그러하니이다. 창세기 이십칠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 오늘 묵상의 제목에 넣지는 않았는데 기회란 회개의 기회를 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놓치는 것도 매우 안타깝습니다. 야곱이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장자의 축복을 가로채기 위해 형인 것처럼 꾸민 야곱에게 아버지 이삭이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어떻게 이같이 속히 잡았느냐? 아버지의 질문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기회였습니다. 무릎 꿇고 회개할 기회였습니다. 어머니 리브가의 태중에 있을 때부터 이미 하나님은 야곱이 더 강하고 섬김받는 자가 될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무리수를 두고 거짓말을 하는 야곱은 회개의 기회를 박찼습니다. 아버지에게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여호와께서 나로 순조롭게 만나게 하셨음이니이다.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거리며 아마도 얼굴 표정 하나 변하지 않고 거짓말하는 야곱을 보십시오. 결국 야곱은 이렇게 아버지를 속인 일로 인해서 여러 해 객지 생활을 했고 다시는 어머니를 만나지도 못했던 것 같습니다. 심적으로 큰 고통도 겪었습니다. 특히 일을 하는 우리는 거짓말의 함정에 빠지기 쉽습니다. 궁지에 몰려 거짓말을 하고 의도적으로 적극적 거짓말과 거짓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만약 야곱처럼 하나님의 이름을 들먹이면서 하는 의도적인 거짓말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는 삼계명을 어긴 심각한 죄이기도 합니다. 적어도 야곱처럼 거짓말하지는 말아야 하겠습니다. 야곱은 의도적이고 사악한 거짓말을 했습니다. 아버지 이삭이 두 번이나 정체를 밝히라고 야곱에게 질문했습니다. 내 아들아, 네가 누구냐? 네가 참 내 아들 에서냐? 기회가 왔을 때 박차지 말고 잘못을 고백하고 회개하는 사람에게 소망이 있습니다. 이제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때로 저도 거짓말한 것이 들통나게 하는 송곳같이 예리한 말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터의 동료들을 통해서나 고객들을 통해서도 들을 수 있고 가족들을 통해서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회개의 기회인 줄 깨닫고 저의 잘못과 죄를 고백하겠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돌이키는 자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잘못을 추궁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잘 알아챌 수 있는 영적 민감함을 저에게 허락해 주소서. 당황해서 한 번 더 거짓말하게 되면 영영 돌이키기 힘들다는 점을 기억하겠습니다. 기회를 주실 때 눈 한번 질끈 감고 과감하게 회개하는 용기를 주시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